할렐루야! 하나님 새로운 한 주를 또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인데요. 3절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오늘 이 본문은요, 고라, 다단, 아비람, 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합니다. 왜 너만 높냐? 우리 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인데 왜 모세와 아론만 특별 대우를 받고 너희들의 리더십만 인정해 줘야 되느냐? 이렇게 아주 항변하는 것이죠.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거룩한 백성인데 너희들이 왜 높아지려고 하느냐? 근데 신앙생활에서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핑계 삼아 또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삼아서 자신의 욕심을 정당화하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요, 이 고라란 이 사람들의 이 숨은 동기는 무엇입니까? 매력적인 말을 했지만 실제로는 교만했습니다. 내가 더 높아지기를 원했던 것이고, 나 아론과 모세보다 내가 더 나은 사람인데, 내가 더 영적 지도자로서 자격이 있는데 왜 너만 지도자로서 인정을 받느냐, 이런 시기 질투, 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10절에서 모세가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도 작은 일로 여기느냐. 무슨 말이에요? 왜 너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었다면 그것을 감사하게 여기고 주어진 위치에서 성실히 충성하면 되는 것이지 왜 불평하고 또 이렇게 비난하느냐, 이걸 지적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항상 우리의 주어진 자리 또 위치 이런 부분에서 겸손함을 가져야 됩니다. 직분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이런 귀한 일을 맡기셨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맡은 자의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의 아름다운 모습이죠. 여러분, 교회는요, 높은 자리, 낮은 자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교회를 몸이라고 하셨습니다.
손이 발 보고 너 쓸데없다, 내가 더 높다 말할 수 없고, 발이 손 보고 너는 쓸데없다, 내가 더 귀하게 쓰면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몸이 서로 연결해서 사랑 안에서 함께 세워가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여러분이 어떤 위치에서 어떤 직분을 가졌든지 여러분의 하는 일에 감사함으로 여기고 맡은 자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교회 리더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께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과 새 능력을 부어주셔서 영육을 강건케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 전도사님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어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기도하시는 모든 기도마다 하나님이 때에 맞는 말씀과 기도를 허락해 주옵소서. 또한 함께 동역자로 세워주신 목자와 부서장들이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향을 순종함으로 따르는 리더들 되게 하시어 같은 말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겸손과 기도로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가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모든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인정하며 감사함으로 감당케 하셔서 열매 맺는 리더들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